안녕하세요. 좌파신남자 팽이맨입니다. 자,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지방선거를 불과 일주일밖에 남겨놓지 않은 이 상황에 자중지란에 빠져서 하루가 멀다 하고 허우적대고 있죠. 바로 박지현이라는 공동 비대위원장의 발언 때문에 그런 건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친구를 이재명이 갖다 꽂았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 박지현이 다른 민주당 애들이랑 다르게 상식이 조금 있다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문빠, 조빠, 이빠 뭐 이런 애들은 뭐 문재인이 나라를 걸레짝으로 만들거나 말거나, 조국 딸이 허위 스펙으로 의사가 되거나 말거나, 이재명이 대장동 몸통이거나 말거나, 그냥 무슨 북한 인민들처럼 위대한 수령님이 뭔 짓을 하건 간에 그냥 꽃바구니 흔들면서 눈물 짜고 엉엉 울고 그야말로 반지성, 무지성, 원숭이 짓을 골라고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박지현 얘는 좀 달라요. 얘가 민주당 때가 덜 타서 그런가? 지금 민주당이 처해 있는 상황을 그나마 민주당 지도부 중에서는 제일 객관적으로 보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지금 지방선거 판을 보아하니 대통령 지지율을 봐도 민주당에 불리하고, 이재명 계양 지지율을 봐도 민주당에 불리하고, 경기도지사 지지율을 봐도 한숨만 나오고, 정당 지지율을 봐도 이건 뭐 대책도 안 서니까 자기 딴에는 아 이러다 좆되겠다 싶었는지 자기 스스로 총대를 메고 비대위원장으로서 대국민 사과를 했는데 이게 지금 민주당 내부에서 패싱을 제대로 당했네. 이 어린애가 기자회견까지 자처하면서 머리 숙이면서 백 번이고 천 번이고 사과할 테니 제발 한번 기회를 더 달라고 대국민 읍소를 하는데, 윤호중은 기권한다는 말이 박지현의 말은 당과 협의가 없던 말이다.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래요. 이게 무슨 말이야? 그냥 한마디로 얘 말 개소리니까 이년 말 신경 쓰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더 웃긴 건 이 박지현을 꽂은 이재명의 반응이죠. 박지현이 이제 묻지마 팬덤 원숭이 정치 바꾸겠다고 선언을 했는데 뭐 박지현이 사과를 하거나 말거나 보란듯이 사과한 지 한 시간 만에 개딸들한테 고맙다고 이렇게 팬덤 글을 올리고, 아예 김어준 같은 경우에는 박지현이 빨리 치워야 된다고, 얘 정리 안 하면 민주당 끝이라고, 아예 민주당에 도움되는 말만 골라서 하고 있죠. 그리고 김남국이나 김민석 같은 경우에는 아예 대놓고 사과할 필요가 없대요. 사과해봤자 달라질 거 없으니까 그냥 쪼대로 가야 된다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진짜 보면 볼수록 가관이고 이 민주당 인민민주주의 정당에 박지현이 거의 유일하게 사람 노릇하는 걸로 보이죠. 근데 가장 심각한 문제는요, 여러분도 이미 느끼셨겠지만 지금 민주당이요, 답이 없다는 거예요. 왜? 얘네들은 생겨먹은 메커니즘 자체가 지금 정당 지지율 떨어지는 짓을 골라서 하고 있으니까. 선거에서 이기려면 지가 잘하든가 남이 못하든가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되는데 지금 민주당 꼴 가만히 보세요. 지금 민주당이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잘하고 있어요? 절대 아니죠. 성비위 사건 빵빵 터지고 이재명은 명분도 없는 연고도 없는 계양으로 가서 튀질 않나. 한동훈 잡겠다던 백팔십 명 민주당 전부 다 하나같이 한동훈한테 쳐발리고, 진짜 보면 볼수록 인성 실력 얼마나 알량한 애들인지 날이 가면 갈수록 그 밑천이 다 드러나 보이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사안들 중에서 민주당한테 이번 지방선거에 득될 게 뭐가 있어요? 진짜 그야말로 눈 씻고 찾아봐도 하나도 없어요. 민주당이 이렇게 삽질을 하면 지금 대통령이라도 알아서 좀 똥볼을 차줘야 되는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취임하고 한 보름 지났는데 여지까지 윤석열 대통령이 내놓은 정책이나 행사 중에 뭐 하나 마음에 안 들던 거 있단가요? 전부 다 마음에 들었죠. 취임하고 열흘 만에 미국 대통령 와서는 간첩 문재인 보란 듯이 동맹의 재활성화라고 하질 않나. 대기업들은 문재인 시절에 잠궈놨던 금고 열면서 오 년 동안 오백구십 조를 쏟아붓겠다고 약속을 하지 않나. 지금 전체적인 상황을 보면 민주당에 득될 게 하나도 없는 상황이죠. 근데 문제는 지방선거 상황이 이렇게 불리하게 작동을 하면 지금이라도 반성문을 쓰던 오팔육을 싹 다 내보내든 지난 오 년간의 선동, 무능, 무양심, 갈라치기에 책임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한쪽에서는 되려 사과할 필요가 없다고 하니 이걸 보는 국민들의 심정이 지금 어떻겠어요? 그래, 니들이 좀 모자른 애들이지만 그래도 이번에 한번 기회를 더 줄게 이럴까요? 아니면 야, 니들이 뭘 잘했다고 지금 적반하장이야 이럴까요? 당연히 도둑놈이 성낸다고 욕을 하면서 이번 지방선거에서 투표로 본때를 보여주겠죠. 지금 민주당이 살 길은요, 죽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국민의힘은 탄핵의 강을 건넜습니다. 그 많던 기성 정치인들 뒷방으로 보내고 마음에 안 들지만 삼십 대 당대표 맨 앞에 앉혔죠. 우리를 쳤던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들고 그 선봉에 섰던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응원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기존 산업화, 민주화 세대랑은 아예 결별을 선언했고 미래지향적인 세대 교체를 시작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민주당 꼴을 가만히 보자고요. 지금 민주당도 우리가 해냈던 것처럼 지난 오 년간 국민 선동질만 했던 놈들 전부 다 발라내고 실력도 없이 나라 걸레짝으로 만든 놈들 전부 다 내보내고 양심 없이 정권에 줄서서 출세했던 공직자들까지 싹 다 한 방에 정리해서 그야말로 환골탈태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민주당을 보면요, 그럴 기미가 하나도 안 보이죠.
그나마 상식 있는 여자애가 나와서 머리를 조아리면서 사과를 하고 앉아 있는데 되려 얘 가만히 두면 큰일 나겠다고 지들 자리 뺏길까봐 전전긍긍 욕만 하고 있으니 지금 민주당에 무슨 약이 소용이 있겠냐고요. 백약이 무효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요, 지금 민주당 민주화 세대 오팔육들이요, 얘네들 싹 다 안 내보내고 세대 교체 안 하면 앞으로 민주당은 답이 안 나와요. 답을 못 냅니다. 왜? 이미 국민들은 똥팔육 맛을 제대로 봤거든. 지난 오 년 동안 촛불에 선동당해서 어어어 하면서 찍어놨더니 웬걸 이것들이 이명박근혜보다 더 무능하고 더 양심 없고 더 지저분한 놈들이라는 걸 이제는 확실하게 알아버렸거든. 그래서 지금 민주당은 타이타닉처럼 백팔십 석을 가졌지만 국민들이 지금 존나게 각성을 해놓은 상태라 속절없이 가라앉을 수밖에 없는 상태예요. 근데 문제는 이 민주당 오팔육들이 직업 정치인이라서 나갈 기미가 전혀 안 보인다는 거죠. 학생 때부터 삼십 년 이상씩 선동질하고 정치질하고 기업 삥 뜯고 평생 일 한 번 안 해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정치판에서 터득한 놈들인데 얘네들이 지들 밥벌이를 아랫놈들한테 순순히 넘겨줄 것 같으세요? 절대 그럴 일 없다니까. 그래서 이 민주당이요, 여러분이나 저나 얘네들 그냥 두면 지들끼리 알아서 자중지란 싸우다가 망해요. 가만히 두면 자멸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오늘 영상의 한 줄평. 재명아, 요즘 많이 힘들지? 어. 야, 우리도 너 보냐고 존나게 힘들었어. 이제 그만 염병 떨고 후보 사퇴를 하던가 뭘 하던가 민주당 똥팔육 애들이랑 손잡고 집으로 가. 그리고 집에 가서 델키 튀김기로 돈까스나 튀겨 먹어. 그거 튀겨 먹고 있다 보면 한동훈이 수갑 들고 니네 집 찾아갈 거야. 어? 그러니까 이거 갖고 수갑 찾는 연습 미리미리 해. 튀김기 이벤트 이제 딱 하루 남았거든? 이거 내일부터 이만 원씩 오른다. 빨리 주문해야 돼. 알았지? 우리 재명이 화이팅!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제 채널이 더욱 풍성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소중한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에게 Super Thanks를 보내주신 가비보리 라비님, 이태희님, 지지로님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민주당 지지율이 오 퍼센트가 나오는 그날까지 열심히 멸공하는 팩맨이 되겠습니다. 멸공!